얼죽코이신 분들 한번 손들어보세요. 손! <laughs> 안녕하세요, 조하님들, DOHA입니다. 조하님들, 얼죽코이신 분들 한번 손들어보세요. 손! <laughs> 저는 얼죽코거든요. 특히 특별한 모임엔 왠지 모르게 코트를 입어야 될 것만 같지 않으세요? 추운 겨울에도 코트를 입기 위해서는 몇 가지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그 팁을 살짝쿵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터틀넥입니다. 목이 따뜻하면 몸의 온도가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목만 따뜻하게 터틀넥을 입어주면 따뜻하답니다. 컬러별로 있으면 좋지만 이렇게 블랙 한 가지 컬러만 가지고 있어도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셔츠 안에 입어주어도 좋고 이렇게 니트 안에 레이어드 해주어도 좋답니다. 시각적으로 입었을 때 더욱 따뜻해 보이죠? 더 추위를 많이 탄다 하시면 히트텍을 입어주면 굉장히 따뜻하답니다. 저는 무신사 히트텍을 입어주었는데요. 이 제품 추천드려요. 두 번째는 베스트입니다. 이렇게 터틀넥을 입어도 해결이 안 된다, 저는 너무 추워요 하시면 안에 베스트를 입어주면 좋답니다. 안에 보일 듯 말 듯하게 베스트를 입어주면 몸의 온도를 높여주어서 따뜻하답니다. 이 제품은 두께감은 얇지만 안에 기모 처리가 되어 있고 퀼팅 패턴으로 포인트가 되면서도 따뜻해요. 이렇게 살짝 보이게 입어주어도 절대 부해 보이지 않고 따뜻하면서도 포인트로 입을 수 있답니다. 세 번째는 목도리입니다. 이렇게 베스트까지 입어도 저는 너무 추워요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때 목도리를 둘러주면 좋답니다. 체크 패턴의 목도리인데 이렇게 살짝 걸쳐주어도 좋고 이렇게 묶어서 둘러주면 더욱 따뜻하게 스타일링을 할 수 있어요. 목도리의 스타일만으로도 다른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데요. 이건 클래식한 디자인이라면 이 제품은 두께감이 있어서 이렇게 살짝 걸쳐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따뜻하지만 후드와 결합되어 있는 디자인이라 이렇게 모자를 써서 둘러주면 바라클라바 같은 느낌으로 스타일링이 가능하답니다. 바라클라바 요즘 트렌드 중 하나죠. 목도리 대신 바라클라바 하나만 요렇게 해줘도 넥라인부터 머리까지 따뜻하게 해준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스타일 중에 한 가지를 선택을 해서 적용해보세요. 네 번째는 모자입니다. 머리가 따뜻하면 더욱 따뜻해져요. 이렇게 니트 소재의 비니를 써주면 굉장히 따뜻해요. 귀까지 감싸주니 더욱 따뜻하겠죠? 겨울철에는 정전기도 많이 나는데 모자를 써주면 바람이 불어도 끄떡이 없고 정전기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답니다. 특히 이렇게 포인트 컬러로 착용해주면 스타일이 더욱 업그레이드 되었죠? 보온성도 챙기고 스타일도 챙기는 착장의 완성이 되었답니다.
다섯 번째는 장갑입니다. 옷을 입었을 때 따뜻함이 해결되지 않는 부분들도 모두 무장을 해줘야 몸의 체온이 더욱 따뜻해지거든요. 넥을 감싸주었다면 손도 따뜻해야겠죠? 장갑으로 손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면 보온성이 많이 올라간답니다. 이 장갑은 손목 위까지 길게 올라와서 바람이 들어올 틈이 없어요. 블랙 컬러의 코트에는 그레이 컬러로 착용하였는데요. 장갑이 포인트가 되기도 하죠. 올리브 컬러의 코트에는 옐로우 장갑으로 매칭을 해주었는데요. 은은한 컬러 매칭이 매력적이지 않나요? 보온성도 높여주고 포인트도 되고 센스 있는 착장이 되었죠? 마지막은 슈즈예요. 부츠로 발을 따뜻하게 해주어야겠죠? 운동화를 신어주는 것보다 이렇게 따뜻한 어그를 신어주었어요. 발을 따뜻하게 하면 더욱 따뜻해져요. 기본 착장이라도 어떤 슈즈를 신느냐에 따라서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만큼 스타일에도 중요하고 보온에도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 바로 슈즈입니다.
조하님들 어떠셨어요? 얼죽코 끄떡없답니다. 몇 가지 착장에 이 아이템들 끼워 넣어서 한번 매칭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춥다고 입고 싶은 거 못 입으면 안 되잖아요. 이런 아이템들을 활용해서 예쁘게 따뜻하게 입어보자고요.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 되셨으면 공유 그리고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이야기로 우리 다시 만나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